지난주에 이어서 LA 한인 회장님, 그 다음에 미국 전체 회장님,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의 한인 회장님을 맡으셨던 감사 한인교회 남문기 집사님 모셨습니다. 집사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네, 지난주에도 정말 너무나도 귀한 말씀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예,
이번 주에도 또 기대가 됩니다. 예, 남문기 집사님, 미국의 그 서브프라임이라는 위기가 있었지 않습니까?
예, 예, 예.
이 서브프라임에 대한 좀 이해를 우리 청취자들이 좀 알 수 있도록 설명을 좀 간단하게 해주시고요. 우리 회장님께서는 이 서브프라임을 어떻게 극복을 하셨는지 한번 우리 청취자들한테 얘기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사실 서브프라임이라는 게 크레딧 나쁜 사람한테, 돈 없는 사람한테 높은 이자율로 융자를 해준 거예요. 돈 없는 사람한테, 크레딧 나쁜 사람한테 고이자율로 하면은 한국 사람은 거기에 해당되는 사람이 거의 없습니다. 한국 사람은 고이자율로 가면 자기 아들 이름으로 사지 본인 이름 안 삽니다.
네.
그러면은 그 책임을 융자해준 은행이 져야 되고, 융자는 은행은 그 개런티한 정부기관이 책임져야 되고, 그러면 그쪽 그대로 쭈르륵 문을 닫고 닫으면 사실 되는데, 그 언론에서 막 때리니까는 이 중산층이 돈을 안 썼어요. 다시 얘기하면은 중산층 그룹이 돈을 써야 리테일 샵 소매상들이 한테 뭘 사줘야 소매상들이 돈을 벌고, 그 소매상들이 돈을 벌어갖고 집 렌트비를 월세를 내야, 미국 같은 경우는 90%가 그 융자 돈으로 사는 겁니다, 보통.
네.
예, 여기 그 현금 주고 산 사람이 그리 많지 않아요.
네.
사면 또 손해고, 세금 때문에.
네.
그러면은 월세를 받아야 되는데 장사가 안 되니까는 월세가 못 내니까는 건물을 차압당하고 뺏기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볼 때는 그러면서 세월이 지나면서 부동산이 상당히 침체되어 있었고, 결국은 부동산적으로 보면은 그때 부동산 샀던 사람 전부 부자 되고, IMF 때 부동산 버렸던 사람은 다 가난하게 되고, 가지고 있었던 사람 부자 되는 거하고 똑같이. 그러면서 지금 작년 말부터 서브프라임에서 벗어나기 시작했고, 제 개인적으로도 고생 엄청 했습니다. 왜냐면은 큰 회사일수록 손해를 많이 입었죠. 그래서 또 그래도 이렇게 살아가지고 여기까지 왔는데 대해서 항상 감사드리고 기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시군요.
예.
우리 남문기 회장님 지금 보니까 뭐 서브프라임 고생 많이 하셨다는데 보시니까 지금도 아주 건강하시고 건장하십니다.
예. <laughs> 예.
특별히 건강에 대해서 관리하시는 게 있으십니까?
제가 2002년도에 간경화 말기로 3개월 산다고 진단을 받았습니다.
아, 그러셨어요?
그래서
전혀 지금 그런 기색이 안 보이시는데요.
그때 신문에 남문기가 간암 걸렸다고 신문, 라디오, TV에서 LA에서 엄청 떠들었습니다. 그런데 어떤 분이 캐나다에서 약을 갖다 줬어요. 그 이름이 헵세라인데, 그런데 그 헵세라를 먹고 스탑 됐는지 아니면은 많은 분들이 약을 많이 갖다 줬어요. 간 나쁘다 그 약 좀 딱 해가지고 그 약을 다 먹을 수는 없잖아요.
네.
그래서 많은 분들은 테이프를 갖다 줬는데 테이프에서 녹즙이 좋다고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녹즙을 그때부터 지금까지 집에 있을 때는 맨날 마시세요. 녹즙을 해서 여러 가지 이렇게 마시는데 간이식 수술까지 훈련까지 다 받았습니다. UCLA 병원에 가서 한 2, 3개월 받았습니다.
네.
그래서 그때 비퍼 삐삐를 줘야 되는데 안 주더라고요. 그래서 의사가 하는 말이 괜찮은 것 같으니까 나가 있어 보라. 그래서 그 헵세라에서 지금은 트루, 그 영어로는 트루바다라 그래서 트루바다 이거를 먹고 있거든요. 그런데 그 약이 좀 비싸긴 비싸요. 그런데 어떻게 10년을 살았습니다. 10년을 살았는데 작년 12월 달에 아주 우연한 길입니다. 그것도 제가 볼 때는 운이었죠, 사실은요. 그런데 12월 4일 날 아주 우연하게 제 비서 보고, 야, 병원에 가야 되겠네. 예약 좀 해라. 그래서 제가 제 스스로 병원에 예약하고 12월 5일 날 들어갔더니 간암이 들었고요. 3개월 산다 그러다가 10년을 살았는데 제가 그 8월 4일 날 2002년도 8월 4일 날 들어가서 8월 7일 날 수술을 했는데 그 Fountain Valley Hospital이라고 수술을 했는데 2012년도 12월 5일 날 딱 10년 더 살았죠. 10년 딱 더 살고 간암이라 그러니까는 이제 가잖아요. 참 편안한 마음으로 그날 저녁에 우리 뉴스타 송년회인데 한 400, 500명 왔어요. 그리고 그날 그 가수들 한 7명 모시고 그날 저녁에 송년 초청 공연이 있었어요. 그분들 모시고 시애틀 갔다가 시애틀에서 그분들 모시고 하와이 갔다가 하와이에서 제가 이제 가면 한인회장, 그 평통회장들 그리고 뭐 그 단체장, 상공회 회장들, 단체장들 많이 나오는데 제가 그래가지고 딱 다 끝나고 이제 죽으로 한국으로 와서 제가 건국대학교를 졸업했습니다. 그래서 건대를 고맙잖아요. 제 대학교 졸업장 줬으니까는. 그래서 건대 가고 병원에 갔더니 수술 이제 들어가면 이제 마지막이니까는 그래서 그때까지 제 와이프가 몰랐습니다. 뭐 제 혼자 알았으니까는 검사를 딱 맡았더니 간암이래요. 의사 선생님이 설명을 딱 하려는 거 제가 설명하지 마시고 그냥 뭐 하면 됩니까? 그래서 수술하면 된대요. 아, 수술한대요. 그래서 제가 12월 18일 날 수술을 했습니다. 수술하고 지금까지 괜찮고 그래서 며칠 전에 이제 닥터를 만났는데 조심하세요 하는 거는 앞으로 10년을 더 살 수 있다 <laughs> 그럴 수도 있는 것 같아갖고 그래서 제가 이 간암 걸린 거를 가지고 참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어떤 고민을 했냐면요.
간암이 걸렸는데 병원에 있는데 소문이라는 게 남문기 간 그 배를 찢었다 덮었다 이렇게 됐는데 이제 너무 악소문인 것 같기도 하고, 그렇다 그건 또 사실일 수도 있는 거고. 그래서 제가 이 얘기를 해야 되겠다 해서 사실 페이스북에다 올리기 시작했었습니다. 지금 살아있다고.
네.
그러면서 미국을 도착했는데 그 중앙일보 그 사에서 저한테 하는 말이 그 인터뷰 할 거냐 한다 그랬습니다. 그 한다 그랬는 이유가 뭐냐 하면은 제가 간암이라는 걸 가지고 이 얘기를 해서 비즈니스상 손해보는 거와 제가 간암이라는 걸 가지고 암 환자들한테 용기 주는 거 어떤 게 더 큰 역할을 하겠나 싶어서 해본 결과 암 환자들한테 용기 주는 게 더 좋겠다 싶어서 발표를 다 해버렸습니다. 제가 간암 걸렸다.
네. 예.
그런데 그냥 살아. 당신들도 생각만 잘하고 그냥 열심히 기본 교정대로 열심히 하고 그 의사 말 잘 듣고 하면은 예를 들면은 뭐 기도도 좋습니다. 예를 들면은 저도 기도 많이 하잖아요. 누구든지 인간이라는 본연으로 약한 면이 있기 때문에 기도를 습관적으로 많이 한다는 거는 순수성이 있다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기도를 많이 하고 하면은 살 수가 있다. 제가 그 얘기를 참 많이 했습니다. 저는 남양주의 에덴 요양병원에 한 14일 가 있었는데 눈이 많이 왔는데 어떤 분이 잘 있거라 이 세상아 나는 간다. 나는 간암 말기 환자다. 눈 위에 써놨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 뒤에다가 뭐라고 썼냐면은 이 자식아 죽는 거 예약도 없이 마음대로 가냐. 너 안 죽어. 너 살 수 있어. 그렇게 물론 몇 살인지도 모르고 써놨어요. 그래서 그 의사한테 물었더니 그분이 내 바로 밑에 층에 있대요.
아.
그래서 제가 그 위에 올라가면 산 위에 올라가면 이 기도하는 데 있더라고요. 기도를 하면서 사실 그 내하고 같이 갔던 비서가 그럽니다. 뭐 기도했습니까? 그래. 그 내가 저놈 살리려고 저거 기도했어. <laughs> 그러더니 사실 그까지 저는 암까지 거치고 지금까지 왔습니다.
간암이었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다시 건강을 회복해서 지금 이렇게 건강하게 사시고 계시네요.
예, 맞습니다. 예, 예.
앞으로도 할 일 많으신데 오래오래 사셔야 되겠습니다.
제가 죽는다고 생각했을 때, 죽는 애야 벌레하고 다른 거 하나도 없잖아요. 그냥 죽으면 생명이 끊어지는 거고.
예.
그런데 제 때문에 쟤를 보고 싶어서 고통을 받는 사람이 너무 많을 것 같아요.
<laughs> 우리 회장님께서는 이제 또 사업도 잘하시고 여기 프로필에 보니까 강연도 잘하시네요.
<laughs> 예.
또 강연도 많이 하셨네요. 논산훈련소도 하시고
잘한다는 건 아닙니다. 그런데,
여러 군데서 강연을 하셨는데,
제가 알고 있는 거를 공유나 아니면은 이 motivation, 그 동기부여를 좀 주고 싶어서 많이 다닙니다.
네. 아, 그러셨군요.
제가 하루 다니면 어떤 데는 제가 제일 많이 다닐 때 45박 46일을 다녀봤거든요. 강의를 하면서.
계속 강의만 하시는 거네요.
네. 그 중에 중간에 LA 우리 집에 가서 1박 2일 자고 <laughs> 나와서니까는, 예, 그리고 보통 22박 23일 이렇게 많이 다닙니다.
예, 그러셨군요. 사업도 바쁘신데 이렇게 강연을 많이 하시는데 그 강의 중에 우리 회장님께서 가장 중요시 생각하는 몇 가지 컨텐츠가 있지 않습니까?
네. 예.
한 세 가지 정도만 강의 중에 꼭 이 얘기를 한다.
예, 그게
그 세 가지만 한번 소개해 주시죠.
강의가 첫째는 이민사회를 돌아다닙니다. 제가 유럽을 가면은 예를 들면 영국, 프랑스, 독일, 그 다음에 네덜란드, 벨기에, 룩셈부르크 이렇게 이태리, 스페인 이렇게 하루에 다 다닙니다. 연속적으로 이렇게 다니는데 미국 사회나 해외 동포 사회에 갔을 때는 여러분 이민 왔잖아. 이민 왔으면은 못 살면 안 되지. 한국에서는 가족들이 있고 하기 때문에 못 살아도 그건 I don't care. 나는 몰라. 그런데 이민 왔잖아. 이민 왔으면 잘 살아야지.
네.
예?
잘 살아야 된다는 얘기를 하시는군요.
예, 그럼요. 이민 왔으면 잘 살아.
예, 예,
그러고 성공해. 실패하는 데는 다 이유가 있어.
예,
성공하는 데도 이유가 있지만 실패하는 데는 더 이유가 있어. 그 뉴스타 같은 경우는 성공하는 방법이, 쟤는 뉴스타는 전부 다 아까 얘기했듯이 광고 많이 시키고, 그 다음에 유니폼을 전부 입혀놓습니다.
네, 예, 예,
예? 그리고 교육을 많이 시킵니다.
네,
예? 교육을 많이 시키고, 제가 예를 들면 세탁소 하시는 분들한테 강의할 땐 또 틀리고, 도넛샵 강의할 땐 또 틀리고, 그 다음에 일반적으로 거의 다 또 와 모였을 때 젊은 층하고 그 내 컨텐츠가 다 틀립니다.
네,
그러나 성공은 감동을 주는 거. 기본 가장 요체는 아까 얘기했듯이 일에 미치고 감동을 주는 거.
예,
감동 주는다는 게 사장은 사장으로서 감동을 주고, 예를 들면 목사님 목사님대로 감동을 주고, 야, 저 목사님 진짜 잘해. 아, 저 목사님 진짜 감탄.
예,
이게 들어가야 성공을 할 수 있다고 제가 이 얘기를 하거든요.
네,
그거, 야, 저 목사님은 잘해 할 때 그 목사님은 헌신하고 사랑뿐이 없어야 돼요. 내가 볼 때는 헌신을 해야 자기 손해봐야 자기가 져야 저 사람 못 지지.
네,
예를 들면은 자기가 이기려 그러면 안 되잖아요.
네,
회사 사장이 사장 힘내고 이제 앞으로 한국도 그렇게 될 겁니다. 사장 힘내고 고개 뒤로 팍 새기고 하면은 직원들이 일 안 해요. 근데 직원들하고 같이 뛰는 거거든요. 어차피 같이 하는 거거든요. 그리고 어차피 같이 가야 되고 그 재산에 대해서는 안 망할 정도의 재산을 가지고 있으면 되고 나머지는 전부 다 다시 풀어야 된다는 결론이 나오거든요. 그래 그 감동을 줘야 되는 거.
네. 감동.
예.
열심히 일하는 거하고 감동 주는 거하고 마지막 한 가지 더 말씀하신다면은
예. 예, 예. 자기 스스로 부지런해야 되겠죠.
부지런한 거.
예.
예.
예, 자기 스스로 부지런해야 됩니다.
그러면은 부자가 될 수 있고 성공할 수가 있다.
성실하고, 예. 예, 성공할 수 있습니다.
그 이제 해외 동포 이민 간 사람들한테 그 얘기를 꼭 하시는군요.
예. 예. 그럼요.
다시 얘기하면은요, 첫째는 일에 미치고, 둘째는 감동 주고, 셋째는 교육, 자기 스스로 지식이 많아야 됩니다.
네.
예. 우리 사무실도 아까 얘기했듯이 광고 많이 하고 유니폼 입히고 지식이 많아야 되고, 자기 분야에 대해서는 지식이 많아야 되거든요.
자기 분야에 탁월한 능력을 가지고 있어야 되죠.
아, 그럼요. 탁월하면은 학자가 되거든요.
예.
제가 볼 때는 남들 아는 만큼은 알아야 일을 시킬 수가 있거든요.
네.
제가 이 청소를 하면서 진짜 청소의 도사라는 거는 약품을 어떻게 쓰고 뭘 쓰고 다 알아야 되거든요.
네.
그래서 보통의 사람들은 청소한다고 생각하고 공부할 생각을 안 해요.
아,
근데 그 약품이 이 약품은 어디 가고 저 약품은 어디 가고 이 약품은 몇 대 몇으로 쳐야 되고 저 약품은 이걸 다 해야 되는데 보통 청소는 왔다가 가기 때문에 그렇게 안 하거든요. 그래서 제 같은 경우는 또 틀리죠. 어차피 기왕에 할 거 똑바로 하자 그래서 결국은 똑바로 할 수밖에 없고, 그리고 한국에 와서 각 대학 사실은 지금도 강의 요청 들어온 데가 많습니다. 제가 볼 때 요번에 와서 강의 해달라는 데도 한 10군데 넘게 있었는데 요번에 간 때문에 사실 좀 쉬려고 왔거든요. <laughs> 그래서 쉬려고 왔는데도 맨날 이렇게 저 사람들이 제가 SNS에 많기 때문에 노출되어 있기 때문에 많이 옵니다.
그러셨군요. 예. 그렇군요. 그리고 회장님께서는 이제 그 해외 이민 간 사람들한테는 해외 이민 왔기 때문에 열심히 살고 성공하고 잘 살아야 된다는 얘기를 좀 하시고요.
그래서 네, 네.
회장님께서는 간암도 이렇게 극복하셨지 않습니까? 환자들한테 강의를 하신다면 어떤 강의를 또 하시겠습니까?
이때까지 살았는 거에 대해서 감사하고 사는 거, 그리고 편안한 마음을 갖는다는 거. 저는 누구한테 그 얘기를 했었습니다. 어릴 때 아버지 엄마가 너무 가난했기 때문에 제가 6남 2녀의 막내인데 안 놓으려고, 막 안 놓으려고 육모초 마시고 간장 마시고 논두렁에 뛰내리고 오만 거 다 하셨다고.
어머니께서.
예.
예.
그래가지고 태어났고, 태어나가 보니까는 어머니가 폐결핵 말기였었어요.
네.
그래서 어머니 젖을 못 먹었어요. 어릴 때 기간을 어머니가 제 국민학교 입학하고 죽어야 되는데 중학교 입학하고 죽어야 되는데 뭐 이렇게 해서 계속 와가지고 결국은 제 어머님이 86세에 돌아가셨으니까는, 예, 제가 미국까지 와가지고 2년까지 제가 모시고 있었으니까는 오래 살았죠.
장수하셨네요. 예. 네.
그런데 사실 군대 가보면은 같이 있던 애들이 사고로 죽는 케이스가 있습니다. 해병대가 있을 때. 그러면은 어릴 때 태어나지 못할 게 태어났고 홍역으로 죽고 그 다음에 군대 가서 죽고 교통사고로 죽고 수많은 사람이 죽었는데 50살 때 죽는다니까는 한 3년만 더 살았으면 좋겠는데 그 생각을 했는데 또 10년 더 살아가 60까지 왔거든요. 제 환갑 지난 며칠 전에 했었습니다.
아, 그러셨어요.
그래서 그 환우들은 일단은 편해야 되고 욕심을 줄여야 되고 그리고 항상 지금까지 산 거에 대해서 감사드리고 기도 많이 하라는 게 마음이 맑아지고 욕심을 줄이고 예를 들면 가는 길이 편안할 수밖에 없도록 해가지고 의사가 처방한 대로나 아니면은 자기 스스로 생각하는 대로 병이 못 고칠 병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렇죠.
그리고 그 병 전체는 자기 마음에서 나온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그리고 저는 우리 형님 중에 병에 대해서 너무너무 열심히 잘하시는 분 계셨습니다. 그런데 결국은 병에 대해서 너무, 너무 많이 알고 지식 많이 하는 건 환자한테 별로 좋은 거는 아닌 것 같은데 이거 다
병에 대한 것보다도 긍정적으로 살고 기쁘게 살고 감사하고 살고 지금까지 온 것도 정말 너무나도 감사한 일이 많잖아요.
맞습니다. 예. 예. 예, 그럼요.
그래서 소망 중에 살면은 하나님께서 그 병도 치유해 줄 수 있는 기회도 또 허락해 주실 것으로 저희는 또 믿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제가 약을 먹으면서 한 푼이라도 뺀 적이 없습니다.
아, 그러셨군요.
예, 그래서 거기도 마찬가지로 아까도 얘기했지만 또 정말 살아있는 한 옆 주위 사람한테 잘해주시고 그래 열심히 살다 보면은 삽니다.
예. 예.
그게 죽을 병이 아니라는 거 자기 스스로 깨달을 수도 있습니다.
예.
예.
마지막으로 이제 우리 회장님께서 기도 제목이 있으십니까?
제가 이제 기도를 할 때 사실 그 아들에 대한 기도를 많이 합니다. 아들이 누구든지 하나뿐이고 또 그 아들이 학교 다닐 때 공부 안 하고 막 이렇게 물론 저도 개판을 쳤습니다. 개판은 저도 그랬었습니다. 예.
어려서 이렇게 개구장이로 자랐다는 거죠.
그러니까 해병대도 갖고 했죠.
예.
왜 기도를 하나 하면은 정말 나중된 자 먼저 된다. 그리고 내 아들이 회사를 가지고 가면은 결국은 수천 명의 리더가 돼야 되고 그 아들이 욕심도 줄이고 현명하고 자기 희생과 사랑 속에 많은 사람들이 공존해서 먹고 살 수 있기 때문에 만약 그게 회사가 잘못되거나 하면은 안 되기 때문에 항상 아들에 대한 조바심, 사랑도 사랑이고 많은 사람들을 위해서 도구로 쓰여줄 수 있기 때문에 특별 기도를 제 혼자 또 많이 합니다.
아들과 자녀와 그 다음에 이제 가정을 위한 기도 제목이 많으시군요.
예. 또 가정은 와이프가 가끔 기도를 합니다.
네.
그런데 가정이죠. 그래서 또 우리 직원들이 예, 그럼요.
아, 직원들을 위해서 또 기도하시고요.
직원들이 잘 살아야죠.
네.
사실 오늘 아침에도 저는 직원들이 지금 1,400명한테 일주일에 두 번씩 이렇게 이메일을 보냅니다.
네.
별일 없냐, 잘 있냐, 건강하냐, 딜 열심히 하냐, 일종의 관심이죠.
네.
또 그분들이 정말 잘 됐으면 좋겠다는 거고, 아까 얘기했듯이 해외 동포들이 750만입니다. 그게 국민의 대한민국의 재산입니다. 그게 남이 아니고 가족들인데 그분들이 하나같이 전부 잘 살았으면 좋겠고, 미국 이민 간 사람들은 또 이민 간 사람들 중에 제일 낫습니다.
네.
그래서 또 제일 어려운 열악한 지역에 가가지고 계시는 해외 동포 여러분들이 전부 다 잘 되고 잘 살고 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회장님의 기도 제목을 들어보니까 처음에는 자녀로 시작해서 회사, 그 다음에 해외 동포 전체를 위해서 이렇게 기도 제목을 가지고 계신데, 역시 우리 회장님 다우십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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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유, 예, 예,
항상 그렇게 기도가 우리 민족을 위해서 또 전 세계 우리 선교를 위해서도 많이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 지금까지 함께 하신 분은 미국 감사 한인교회 남문기 집사님과 함께 했습니다. 집사님, 오늘까지 나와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여러분, 날씨가 무더워지고 있습니다. 불쾌지수가 높아지고 있는데 항상 우리는 신앙 안에서, 예수님 안에서, 또 교회 안에서 신실한 삶을 살기를 저희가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저는 지사장 이우영이었습니다.